아, 가능하신 분은 그려보세요. 프레임의 크기 오른쪽 방향으로 오십, 위쪽 방향으로 백오십 이렇게 생겨있는 얘를 그리고 push pull로 높이 이천백만큼 올리고 올리고 이 프레임을 옆으로 복사하겠죠. 복사, 축을 고정하고 사이 간격은 천오백 곱하기 이, 삼. 그 다음에 이 프레임을 옆으로, 옆으로 구백 복사해 주면은 저 수직한 프레임을 다 만든 거죠. 그러니까 이 얘기예요. 여기에서 이제 그 다음은 이렇게 그려서 돌출하면 되는데, 문제는 그냥 돌출시키면 이 형상이 뭉치는, 뭉치는 문제가 있잖아요. 이렇게 되어 있으면은 여기 부분이 이렇게 붙긴 붙는데 얘를 나중에 복사하려고 하면 붙어버린다고요. 이런 문제가 있으니까 이렇게 했었죠. 그룹. 아, 그룹을 한 다음에 복사할 걸 그랬네요. 우클릭, make group. 얘네들도 그룹으로 만들 걸 그랬네요. 애초에 그룹을 만들어서 복사했으면은 어, 이렇게 번거롭게 안 해도 됐을 것 같은데, 그 어쨌든 그룹을 만드시고 사각형으로 축을 고정하시고 이렇게 하셔가지고 그리시면 되지요. 이렇게 만든 애를 push pull로, push pull로 여기 이 형상을 그룹 아래로 복사, 높이로 하나 복사 더 해주시면 되죠. 값은 편하신 대로 하십시오. 편하신 대로. 이게 뭐 얼마, 얼만지가 지금 중요하진 않으니까. 그래서 틀을 먼저 쭉 만드시고, 틀을 쭉 만드시고, 유리 만드시고 한번 해보십시오. 그러면 이제 뭐 복사하실 때 복사가 안 된다 그러면 물체를 선택하고 이동 메뉴로 복사를 하실 때 스냅을 잘 잡으십시오. 스냅. 스냅을 잘 잡고 컨트롤 키 눌러서 다음 방향 여기다 찍어주시면 복사가 되죠. 어차피 간격은 같을 거라서 방향을 잘 트시는 것도 요령이에요. 방향을 잘 보이는 방향으로, 화면이 잘 보이는 방향으로 얘를 좀 회전시켜 준 상태에서 작업하시는 것도 요령이고요. 얘가 잘 안 움직인다 그러면 축을 고정하세요. 축. 축을 고정하면, 축을 고정하면 그 방향으로만 움직이기 때문에 스냅을 이용해서 위치를 찍어주면 쉽게 옮길 수 있어요. 그래서 이런 부분 잘 쓰시고요.
어, 오른쪽에 있는 문 부분은 이제 다시 그리, 그려야 되니까 하나 그릴게요. 분해 기능을 아직 안 해서 그렇습니다. 이제 이런, 이런 부분은 만들고, 뭐 밑에는 틀이 없을 거니까, 여기는 없을 거니까 그냥 둘 건데, 이제 유리를 끼워 넣는다라고 하면 유리 그릴 때는 여기 갖다 대면 얘가 파란색 축으로 바뀌어요. 여기 넣으면은 빨간색 축으로 바뀌고, 그래서 면 방향 잡기가 어려워요. 그 축을 이용하세요. 축. 축을 이용해서 세우시면 여기다 바로 그릴 수 있게 되죠. 이렇게. 근데 이때도 가운데 위치를 잡으면 건너편 쪽은 뒤집어서 이렇게 보면은 잘 보입니다. 근데 이렇게 하는 게 좀 불편하다라고 하시면은 밖에서 그리세요. 밖에서. 이 바깥쪽에서 그리시면, 이렇게 그리면 여기 면이 생길 거잖아요. 면이 생기면 얘를 잡으시고 이동하실 때 얘가 여기서 가운데까지 이동하나 여기에서 여기까지 이동하나 동일하잖아요. 그러면 스냅을 요쪽을 잡아주고 이렇게 이동하면 되죠. 그러니까 꼭 이 물체에서 이동하려고 하지 마시고, 여기서 하려면 잘 안 보여서 답답해요. 근데 같은 거리잖아요. 여기서 여기나 이 물체의 엔드 포인트에서 midpoint 가나 동일하니까 스냅을 다른 데서 잡아서 옮기시면 되죠. 그리고 얘도 두께 뭐 앞뒤로 오 밀리미터씩 주고 싶다 그러면 이쪽에서 오 밀리미터 주고 뒤쪽으로 돌아가서 더블 클릭하면 오 밀리미터가 나오겠죠. 어, 반대로 갔네요. 이쪽으로 오 밀리미터 이렇게 해서 일 센티미터 이렇게 만들어 쓰면 되죠. 옆에는 같으니까 복사하시면 되니까 생략하고 다시 한번 위에서 보여드릴게요. 요 위에서 만들면 이런 얘기였어요. 축을 고정하고 그리면 쉽다는 얘기예요. 축을 고정하고. 근데 이렇게 뒤집는 게 불편하거든요. 이렇게. 그래서 물체가 크거나 그럼 불편하니까 아예 밖에서 그리세요. 밖에서. 그러면 여기하고 여기 두 개의 포인트가 보이니까 쉽게 그릴 수 있어요. 축을 고정하고 바깥쪽에서 그린 다음에 이동시키시면 되죠. 이동. 이쪽에서 이동시키면 된다고요. 꼭 여기서 하려고 하지 마시고, 여기서 이렇게 잡으려면 이게 돌아가서 이렇게 옮겨줘야 되거든요. 그 이게 불편하니까 같은 거리니까 여기에 엔드 포인트에서 이쪽으로 옮기시면 같은 거리만큼 갈 거잖아요. 그러니까 꼭 옮길 물체를 선택해야 된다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옮길 물체가 아니라 다른 쪽을 잡는 게 훨씬 쉬운 경우가 많습니다. 그래서 요걸 주의해서 하시고, 어, 마찬가지 방법으로 여기도 어, 여긴 이렇게 그려볼게요. 이렇게 되어 있는 유리문 간단하게 그렸는데 이렇게 생겨 있는 물체가 있다고 치면은 회전, 아, 그룹을 안 했네요. 이렇게 있는 물체가 있으면은 회전하실 때 회전도 이렇게 잡고 회전을 시키실 때도 요 위쪽에서 회전을 시키고 싶다 그러면 축을 고정하고 회전의 중심이 되는 위치를 잡아주고 영 도가 되는 위치를 지정해주고 이쪽이 영 도, 그리고 이렇게 돌리시면 되죠.